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저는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교수 이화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호남대학교에서 기내 방송을 가르치고 있고요. 오늘 여러분들과 이 영상에서 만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수업 중 배우는 터뷸런스 방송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라도 기류가 불안정해서 우리가 당황스러웠던 경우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럴 때에 들을 수 있는 방송문입니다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 여러분, 기류가 불안정합니다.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we are turbulence. Please fasten your seatbelt.
nǔshìmen xīanshengmen，我们的飞机正在颠簸，请做好系好安全带。感谢您的合作。みなさま きりゅうがわるいところを つうかしております。シートベルトを おしめおきくださいませ。
네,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. 잘 들어보셨나요? 많이 많이 연습해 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호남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교수 이화연이었습니다. 우리 면접 때 만나요.